오늘은 9월 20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해 볼 말씀은 역대하 6장 1절로 11절까지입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성전에 임하자 솔로몬은 백성들 앞에서 성전이 완성되었다는 것을 선포합니다. 왜냐하면 성전에 하나님의 영광을 상징하는 구름이 가득 채워졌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성전을 자신의 집으로 인정하셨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솔로몬은 조상들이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맺은 언약이 끊기지 않고 다윗을 통해 이어져 왔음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완성된 성전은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하신 약속과 다윗에게 하신 약속이 이루어지고 계속해서 이루어갈 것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들을 향한 계획을 기억하고 성취되었음을 감사하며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찬양하자고 합니다. 성전은 하나님의 약속하신 내용이 이루어졌다는 것을 확인하고 기억하는 수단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을 중심으로 생활했던 것입니다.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고 신뢰하며 하나님의 약속이 계속해서 이루어질 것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더 나아가 자신들을 통해 그 약속이 이어지고 흘러갈 것임을 알고 하나님의 약속을 품고 있는 자답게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는 하나님은 자신의 약속을 흘려보내기 원하시는 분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흘려보내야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약속이 이미 이루어졌음에 감사해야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약속하셨을까요? 우리 삶이 잘 되는 것이 아닙니다. 실망할 수 있지만 우리를 구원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이미 우리는 삶의 결론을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삶이 허락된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를 통해 세상 사람들에게 우리에게 하신 이 약속이 무엇인지, 이 약속을 아는 사람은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 알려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에게 이루어진 약속을 기억하고 이로 인해 감사와 기쁨을 누리며 살아내는 청소년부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손전의 오늘의 감사한 줄, 창문만 열어도 시원한 날씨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감사한 줄은 무엇입니까?